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빨간아재입니다. 어제 조국 전 장관 공판이 있었는데 오후 공판 소식을 제가 따로 전해드리지 못해서 잠시 카메라를 켰습니다. 어제 조국 전 장관의 7차 공판에서는 백원우 전 민정비서관과 박형철 전 반부패 비서관 이 두 명에 대한 증인신문이 진행이 됐습니다. 유재수 감찰 무마 사건으로 함께 기소돼 있는 공동 피고인이기도 하죠. 이 피고인이 증인석에 앉아서 증인 선서를 하고 증언을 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오전에 박형철 전 비서관에 대해서는 검찰 측 주신문과 변호인 측 반대신문을 요약을 해서 여러분께 어제 전해드렸고요. 오후에 있던 백원우 전 민정비서관에 대한 증인신문 내용은 전해드리지 못했습니다. 그 내용을 좀 축약을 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백원우 전 민정비서관에 대한 증인신문은 검찰의 주신문만 이루어졌습니다. 검찰이 굉장히 장황하게 신문을 했어요. 검찰이 생각하는 구도 그리고 검찰이 요구하는 답변이 나오질 않으면 끝없이 비슷한 내용의 질문을 반복을 했습니다. 마치 초등학생 자녀를 앉혀두고 너 왜 밥 안 먹었어 했는데 원하는 답변이 나오질 않으니까 계속 윽박지르면서 원하는 답변이 나올 때까지 추궁을 하는 그런 모습과 유사했습니다. 검찰이 요구하는 답변이 나오지 않거나 또는 박형철 전 비서관이 했던 증언 중에는 검찰이 원하는 답변이 일부 있었는데 그것과 좀 다른 결을 달리하는 증언이 나오거나 그러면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질 않고 계속적으로 추궁을 하고 답변을 요구하는 이런 태도를 보여서 굉장히 장황하게 신문이 진행이 됐습니다. 그 바람에 검찰의 주신문만 있었고요. 변호인의 반대 신문은 다음 길로 늦춰졌습니다. 이 유재수 감찰이 중단되고 금융위원회 결과가 통보가 이루어지던 시기에 2017년 연말이죠. 11월과 12월 사이에 있었던 일을 백원우 전 비서관의 기억으로 정리를 하면 이렇습니다. 2017년 11월 2일에 김경수 당시 의원, 지금 경남지사죠. 김경수 의원이 백원우 당시 민정비서관에게 전화를 겁니다. 그래서 유재수에 대한 감찰이 진행 중이라고 하는데 본인이 굉장히 억울해하고 있다. 그러니까 억울해하는 사람의 이야기도 한번 좀 들어봐 달라라고 요구를 했고, 그래서 백원우 전 비서관이 조국 당시 민정수석에게 보고를 하고, 다만 보고를 했는데 김경수한테 전화 왔다라고 얘기하지는 않고 이런 얘기가 있는데 한번 이야기를 좀 들어봐야겠다라고 보고를 한 뒤에 유재수 씨하고 한두 차례 통화를 했다고 합니다. 다행히 연락이 닿아서 어떤 점이 억울한지 본인이 항변하는 내용이 뭔지를 들어봤고, 그런데 이 백원우 전 비서관은 30년 동안 정치 생활을 한 사람이고 여의도에서 살다시피 한 사람이고 국회의원을 두 번을 했고 이러다 보니까 굉장히 정무적으로 그런 민원 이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받았다고 해요. 그래서 그 중에 대부분은 본인이 해결해 줄 수 없는 상황이고 그저 상대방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것으로 충분한 경우가 많았고, 누군가가 뭘 도와주겠노라고 또 억울한 부분을 좀 거들어주겠노라고 이렇게 민원 전화를 하고 하면 그 사람 면도 있으니 전화를 한번 해서 이야기를 들어주고 뭐 그런 것으로 본인의 그 업무라든지 일의 상당 부분이 그런 내용이 좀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쨌든 유재수 씨와 통화를 하고 나서 본인이 할 도리를 다 했다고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그런 민원을 받았고 이야기를 한두 번 들어주고 억울한 심정을 들어줬으니 내가 할 도리는 다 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다가 나중에 조국 전 장관, 당시 민정수석이죠. 그리고 백원우 비서관, 박형철 비서관 셋이서 이른바 3인 회의라고 알려져 있는 셋이서 뭐 조율하고 상의하는 그런 회의 자리가 있었고, 그 자리에 박형철 비서관이 유재수 감찰 결과를 가지고 와서 브리핑을 했다고 합니다. 상세하게 브리핑을 해서 그 자리에서 구체적인 사건 내용을 처음으로 상세하게 알았다고 해요. 백원우 전 비서관은. 그 상황은 뚜렷하게 기억을 한다라면서 그 이유가 근거가 뭐냐면 박형철 비서관이 브리핑을 하는데 XXIO라고 써있는 골프채를 유재수 씨가 선물을 받았다. 드라이버 하나, 우드 하나. 골프를 치시는 분들은 대체로 아실 거예요. 무슨 내용인지. 드라이버 하나 80만 원짜리, 우드 하나 80만 원짜리 이런 걸 선물을 받았다고 하더라. 그런데 XXIO라고 써 있어서 저게 뭔가 했는데 그게 골프 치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젝시오라는 일본 브랜드입니다. 그 브랜드의 골프채를 선물을 받았다고 해서 그 이름 때문에 내가 정확히 뚜렷하게 기억한다. 그리고 또 하나는 당시 내가 슬리퍼를 신고 있어서 그 상황이 조금 민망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 상황을 3인 회의 당시 상황을 정확히 지금 기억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3인 회의를 거쳐서 이런 혐의가 발견이 됐는데 유재수 씨가 추가 자료 제출을 거부한 채로 장기 병가를 내고 특감반의 연락도 받질 않고 사실상 잠수를 탄 상태였기 때문에 감찰을 더 이상 진행할 수 없는 상황이었다. 그랬기 때문에 박형철 비서관은 수사 의뢰나 감사원 이첩이나 금융위 이첩 이 세 가지 안을 들고 와서 처분을 해야 된다고 했고, 나는 그게 뭐 법적 처벌보다는 사표를 받는 선에서 마무리를 하는 게 좋겠다. 세 가지를 생각을 했대요. 그렇게 의견을 내기까지는. 우선은 금액이 생각처럼 무슨 엄청나게 부패 범죄, 그리고 무슨 뭐 기업에서 뇌물을 받았다, 그리고 뭐 권력을 이용을 해서 뭔가를 받았다라고 볼만한 사항이 아니었다. 우선은 권력형 비리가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개인적 친분이기는 하지만 뭐 금융 관료였으니까 그 개인적 친분과 업무 관계가 사실은 좀 섞여 있었겠지만 어쨌든 백원우 비서관은 개인적 친분으로 선물을 받았다고 하는 것이고, 그것이 총액이 1,000만 원을 넘지 않는다는 점, 그리고 이미 2, 3년 전에 2015년, 2016년, 그리고 2017년 초까지의 장기간에 걸쳐서 이루어졌던 일이고, 이런 세 가지를 감안해서 사표를 받고 마무리를 하자. 특히나 그 당시에 지금 이게 사건화되니까 유재수 감찰 무마 사건이 엄청난 사건처럼 밖에서는 느껴질 수 있지만, 당시 청와대의 이 상황은 전병헌 당시 정무수석이 이 수뢰 혐의로 검찰 조사를 받는다는 사실이 언론 보도를 통해서 처음 알게 됐고, 그래서 청와대가 아주 난리가 났었다는 거예요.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냐. 정무수석이 수사를 받고 있고 수뢰 혐의가 있는데 어떻게 청와대에서는 아무도 모른 채로 언론의 보도가 날 때까지 아무도 모를 수 있냐. 이런 점이 크게 문제가 돼서 누군가 책임을 져야 한다라는 얘기까지 나오고 있었고, 또 연말이 다가오다 보니까 예산안 처리라든지 여러 가지 이제 국회 정기회의에 관련된 그런 복잡한 사정들도 좀 있었고, 특히나 그 직전에 백원우 전 비서관이 검찰에서 나오는데 옆방에 있던 수사관, 본인이 평소 알고 지내던 수사관이라고 해요. 그런데 그 수사관이 극단적인 선택을 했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하면서 백원우 전 비서관 개인적으로도 그리고 청와대 사정도 굉장히 복잡하고 이런 상황이었다. 그리고 유재수 씨에 대한 감찰이 진행 중이었다. 그리고 피하고 있다. 장기 병가를 가고 있다. 이런 사실이 세종로 관가에서는 굉장히 큰 화제였고, 그리고 인사에 민감한 공무원들 입장에서는 청와대가 이 건을 어떻게 처리하는지 굉장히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는 이런 상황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런 상황 속에서 셋이서 회의를 했고, 검사 출신인 박형철 비서관은 수사의뢰, 금융위 이첩, 감사원 이첩 중에 의견을 택해야 한다라고 제출을 했고, 정치인 출신인 백원우 비서관은 그러지 말고 본인의 옷을 벗겨자, 본인 표현으로는 도려내야 한다라고 보고를 했다고 해요. 조국 전 수석에게. 이 사람은 이대로 두면 안 된다. 도려내야 한다. 그래서 사표를 받는 선에서 마무리를 하자고 그 자리에서 결정이 됐고, 다만 통보는, 금융위원회 통보는 백원우 비서관이 하는 것으로 결정이 됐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업무 체계상, 업무 범위상 민정비서관이 금융위원회와 관련 업무를 조율하고 있기 때문에 금융위원회에 통보하는 것은 백원우 전 비서관이 하자. 특히나 박형철 전 비서관을 배려하는 의미도 담겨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회의를 마치고 나오면서 백원우 비서관이 금융위원회 부위원장 김용범 부위원장에게 전화를 해서 이 사람 금융위원회 금융정책국장으로 계속 일할 수 없습니다. 인사에 참고하십시오. 이렇게 전했다고 합니다. 품위 유지 의무 위반을 한 사실이 있습니다. 라고 워딩을 하면서 전했다고 해요. 그 의견은 본인이 냈고, 다만 전화하는 데 있어서 사표를 받아야 한다라고 전하면 청와대의 민정수석실이 그런 권한을 갖고 있지는 않잖아요. 인사권은 금융위원회에 있는 거니까 금융위원회에다가 민정수석실에서 사표 받아야 한다, 사표 받아라 이러면 월권이라는 오해도 받을 수 있고 하니까 사표라는 용어는 쓰지 말고 적절히 통보를 하고 나중에 적당한 방법으로 기회 있을 때 이야기를 구체적으로 전해라, 이렇게 결론을 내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회의 끝나고 나오면서 김용범 부위원장에게 전화를 해서 통보를 했고, 나중에 하루 이틀 뒤에 김용범 부위원장이 청와대에 볼 일이 있어서 들어왔다가 백원우 비서관을 만나서 그 자리에서 김용범 부위원장이 또 묻더래요. 도대체 이 혐의 내용이 뭐냐, 비위 사실이 뭐냐라고 물었는데 백원우 비서관이 아이, 다 알지 않습니까? 이미 알만한 사람 다 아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민정수석실의 의견은 사표를 받으라는 겁니다. 라고 명확하게 전달을 했다라는 겁니다. 자, 이 정도가 11월 초부터 이후에 진행된 경과인데, 오전에 증인으로 증인신문을 한 박형철 비서관의 증언과는 조금 다른 부분이 있어요. 그 부분이 뭐냐면 바로 이 3인 회의 부분입니다. 박형철 비서관은 내가 함께 참석을 한 3인 회의에서 어떻게 처리할지를 결정한 바가 없다. 나는 조국 당시 수석이 불러서 가보니 백원우 비서관과 조국 수석이 상의를 해서 이미 결론이 난 상태였고 나에게는 결과만 통보를 해줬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본인도 유재수 국장의 사표를 받는 것도 감찰의 결과물로서 하나의 처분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본인도 반발을 하거나 하지 않고 동의를 했다. 그 결과를 수용을 했다. 검사가 박형철 비서관을 신문하면서 동의를 한 게 맞느냐, 당신이 동의한 게 맞느냐, 그냥 결과를 통보받았으니까 반발을 하지 않았을 뿐인 것 아니냐라고 했는데 박형철 비서관은 아니다, 그것이 동의다 라고 다시 본인의 증언을 바로 잡았습니다. 동의를 했다고 했고요. 이 부분에서 굉장히 갈려요. 그러니까 박형철 비서관은 감찰이 이미 더 이상 진행될 수 없는 상태에 이르렀다는 것을 부인을 하고 그 조국 수석과 백원우 비서관이 상의를 해서 감찰을 중단하는 것으로 결정을 했고 어떻게 처리할지 사표를 받는 것으로 처리하자라는 결론은 내가 없는 자리에서 둘이 결론을 냈고 나한테는 결과만 통보를 해줬고 나는 동의를 했을 뿐이다. 그리고 나는 보고서에 수사의뢰, 감사원 이첩, 금융위 이첩 이 세 가지 안을 보고를 했다. 그러니까 좀 결이 다르죠, 백원우 비서관하고. 이런 정도로 박형철 비서관과 백원우 전 비서관의 이 증언이 조금 차이가 났습니다. 박형철 비서관은 본인의 책임을 최대한 피하는 방향으로 증언을 한 것이고, 사실 박형철 비서관은 본인이 기소될 줄도 몰랐을 거예요. 검사가 뭐 기소 안 할 것처럼 그렇게 수사를 했겠죠. 실제로 조국 전 장관을 기소하고 나서 한 10여일 뒤에 박형철 비서관은 추가로 기소를 한 거니까 막상 본인이 기소되고 나서는 법정에 와서 감찰의 개시, 진행, 종료의 모든 권한은 민정수석의 권한이다 라면서 그 전에 알려지지 않았던, 알려진 바와 좀 다른 결의 진술을 하기도 했죠. 그래서 이런 정도 증언이 이루어졌고요. 어쨌든 이 3인회의라는 것이 있었던 것은 분명한 것 같고 부인을 하지는 않고, 다만 수석 입장에서는 양 비서관의 입장을 공히 들어서 법적 기준으로 이야기를 하는 검사 출신의 반부패 비서관, 그리고 정치적 관점에 정무적 관점에 의견을 내는 민정비서관의 의견을 공히 듣고 그중에 민정비서관의 의견을 택해서 민정비서관에게 통보를 하라고 그랬다. 뭐 이런 그림이 좀 그려집니다. 다음 공판에서는 박형철 비서관 증인신문은 끝났고요. 백원우 비서관에 대한 변호인 측의 반대신문이 있을 예정입니다. 그래서 조국 전 장관 측 변호인단은 반대신문을 길게 할 것 같지는 않고 한 10분 정도만 하면 된다고 했고요. 박형철 비서관은 아무래도 본인 박형철 비서관의 책임 범위 그리고 증언 내용과 다른 부분이 있기 때문에 한 30분 정도를 한다고 했는데, 서로 이렇게 특히 박형철 비서관의 스탠스가 조금 다른 점이 눈에 띕니다. 그런 정도 있을 거고요. 그리고 조국 전 장관의 증인신문도 있을 예정입니다. 피고인이지만 마찬가지로 증인석에 선서를 하고 증언을 하게 될 텐데, 증언 거부권을 행사를 할지 관심이 갈 수 있는데, 조국 전 장관 측에서는 이 증인신문에 대해서는 답변을 하겠다라고 해서 증인신문이 이루어질 겁니다. 다만 이 사건이 동부지검에서 수사한 사건이거든요. 그래서 지난해 12월 31일에 중앙지검에서 수사를 해서 12개 혐의로 기소를 했는데 그 이후에 올 1월에 동부지검에서 이 유재수 감찰무마 사건, 직권남용 사건으로 추가를 기소를 한 겁니다. 조국 전 장관을 1월 17일인가 기소를 했죠. 그래서 중앙지법으로 배당이 돼서 이 사건과 병합이 됐어요. 근데 나중에 박형철 전 비서관을 기소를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 사건이 통째로 여기에 다 병합이 돼버린 거죠. 그렇게 놓고 보면 병합해서 심리를 하면 모든 사건에 대한 심리가 모두 끝난 뒤에 이제 구형과 선고를 하게 되는데, 어제 재판부가 검사 측의 의견 그리고 피고 측의 의견을 들었습니다. 이 사건을 병합 심리를 할지 분리 심리를 할지 선고를, 지금 심리는 병합해서 하고 있지만 다른 사건 미뤄두고 이 직권남용 사건부터 심리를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검사도 우리는 병합을 처음부터 원하질 않았다. 완전히 독립적으로 별개의 사건으로 심리를 하고 선고를 받기를 바란다라고 입장을 밝혔고, 그리고 다른 피고인 측에서도 분리 심리하고 분리 선고하는 것에 대해서 크게 이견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양측의 서면으로 의견을 다시 받아서 재판부가 아마 다음 기일에는 이 사건을 분리를 할지 병합을 할지, 지금 병합돼 있긴 하지만 다시 분리를 할지 여부에 대해서 아마 결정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만약에 분리가 되면 지금 이 사건은 거의 다 끝났거든요. 증거조사가 거의 다 끝나서 다음 기일에 증인신문 한번 하고, 그리고 일부 서증조사 기일을 검사가 추가로 달라고 해서 한 차례 12월 20일 즈음에 서증조사를 한 차례 더 갖기로 했습니다. 그러고 나면 바로 이제 결심이어서 분리를 하고 나면 별도로 빠르면 올 연말쯤에는 1심 선고가 있을 수도 있다. 이 직권남용 사건에 한해서 1심 선고가 별도로 이루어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조국 전 장관 측 변호인단에서는 분리를 하든 병합을 하든 상관이 없다. 우리는 형량을 가지고 다투질 않고 유무죄를 가지고 다투고 있기 때문에 분리를 해서 선고를 해도 아무 상관없다라고 또 입장을 밝혀서 아마 분리해서 선고가 이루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어제 있었던 조국 전 장관과 백원우 전 비서관, 박형철 전 비서관에 대한 직권남용 사건에 대한 증인신문 내용 이렇게 정리를 해서 전해드렸습니다. 주말인데요. 여러분 주말 잘 보내시고 내일 휴일도 편안한 휴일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